전자현미경 사용에 앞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바로 시료 준비입니다. 먼저 카본 테이프를 절단하여 stub에 부착합니다. 카본 테이프의 역할은 시료를 단단히 고정하며 전도성을 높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 다음 보고자 하는 샘플을 카본 테이프 위에 고정합니다. 이때 샘플이 고정되지 않는다면 측정 시 시료 움직임이 있으며 무도체의 경우 대전현상으로 올바른 sem 측정이 어렵습니다. 따라서 적절한 전처리를 해주어야만 sem 측정이 가능합니다. 시료가 부착된 stub와 시료 높이 조절대를 결합합니다. 샘플 표면이 높이자 눈금에 어디에 위치되어 있는지 가늠합니다. 샘플 준비가 완료되면 vent 버튼을 클릭하여 chamber를 대기 상태로 만들어줍니다. LED바가 모두 내려갔다면 대기 상태로 전환이 된 것으로 chamber 문을 열 수 있습니다. Chamber 문이 열리면 그 전에 사용한 시료대를 육각렌치를 이용하여 제거합니다. 제거가 완료되면 준비된 시료를 단단히 고정합니다. 이때 단단하게 고정되지 않는다면 시료 관찰 시 이미지 이동이 생겨 측정이 어렵습니다. 시료의 방향성 이해는 사용자가 시료대 고정 시 위에서 보았을 때 보여지는 방향이 화면상 보여지게 됩니다. 따라서 샘플 로딩 시 방향성을 고려하여 고정시켜줍니다. 고정이 완료되면 펌프를 통해 chamber를 진공 상태로 전환해줍니다. 이때 LED바도 진공 정도에 따라 올라가게 됩니다.